안녕하세요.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 방송에 대한 해석과 다음 방송에 대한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이제 강진아는 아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서민기하고 결혼을 할 거라고 말이죠. 서민기가 맹공이하고 헤어지게 만들 거니까 이제 강진아 자신과 결혼을 하면 된다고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예전에는 서민기한테 말하더니 이제는 서민기 엄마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서민기 엄마는 예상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였네요. 서민기 엄마는 어느 정도 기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서민기 엄마는 강진아하고 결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나 봅니다. 사실 이제 서민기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강진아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서민기 엄마는 그래도 이건 아니라고 하면서 이제 아들도 있는데 어떻게 헤어지냐고 그러네요. 서민기 엄마는 맹공이에게 잘해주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강진아하고 결혼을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했었는데요. 그래도 맹공이를 떠나보내고 싶지 않은 마음인가 보네요. 그 와중에 맹공이는 서민기를 만나서 다 말하는데요. 그동안 서민기 집안에 들어가서 행복하지 않았다고요. 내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시간을 보냈다고 말입니다. 맹공이는 너무 늦게 판단을 한 것 같네요. 맹공이가 이렇게 결정을 하기까지 힘들었을 거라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모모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결정했다면, 그랬다면 모모가 더 행복한 상황으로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모모가 너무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상보다 더 먼저 세상에 나오게 되었고, 맹공이 역시 너무 힘들고 고생하는 시간을 보냈으니까요. 처음부터 구단수하고 결혼을 했었다면 구단수가 정말 아버지가 되었을 텐데 지금 보아하니 서민기는 자신이 아버지가 되겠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자신이 모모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얼마나 뻔뻔한 인물인지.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인물이었으면 이런 상황으로 만들지 않았어야 합니다. 왜 지금까지 맹공이를 두고 강진아한테 갔던 건지. 이럴 거면 강진아하고 결혼을 했어야 합니다. 서민기하고 강진아가 그때 결혼을 했다면 맹공이는 혼자 지내고 있었거나 구단수하고 결혼을 했겠죠. 그런데 서민기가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많은 상황이 복잡하게 진행이 되었네요. 한편 구단수는 결국 오드리와 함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오드리가 엄마라서 구단수는 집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평생 오드리가 며느리라고 인정을 못 받고 지냈으니 오드리는 정말 억울하고 힘들게 지내왔죠. 그래서 구단수는 오드리가 며느리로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네요. 그래서 오드리를 데리고 할머니의 집으로 가게 된 겁니다. 할머니가 이제는 오드리를 구단수의 엄마로 인정하고 이 집안의 며느리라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구단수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에 가서 확실하게 일을 했고요. 이제 오드리에 대해서 해결을 했으니 맹공희와 결혼을 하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서민기하고 맹공희는 잘 헤어지게 될 것 같으니 말입니다. 맹공희가 서민기의 집안에서 나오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서민기의 집에서 맹공희가 고생을 했던 것을 생각한다면 정말 맹공희가 구단수하고 결혼하지 않는다고 해도 지금 맹공희가 강명자 집으로 자신의 가족에게 돌아오게 된 것으로도 다행이라는 판단이 되네요. 맹공희가 이제 아들과 함께 구단수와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단수, 그동안 내가 너를 외면해서 미안해. 나 맹공희는 이제 구단수 너와 결혼을 하고 싶어. 아직도 그때 고백했던 그 마음 그대로라면 지금 이제 모모와 함께 구단수 너에게 가고 싶어. 나는 정말 구단수 너를 많이 좋아했었는데 내가 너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유가 있었어. 나는 구단수 네가 나에게 결혼을 하자고 말했을 때 정말 모모하고 함께 너에게 의지하고 싶었거든. 나만 바라보고 나를 좋아하는 구단수 너를 보면서 너라면 정말 구단수라면 모모의 아버지가 될 수 있겠다. 모모와 내가 구단수 너와 결혼하게 된다면 정말 행복할 수 있겠다 생각했지. 그런데 많은 일들이 있었어. 너는 모르는 일들이었지. 너의 엄마가 오드리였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고, 그리고 너의 할머니가 나에게 말을 했었어. 구단수 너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회사에서도 나갔으면 좋겠다고 말이지. 그래서 나는 구단수 너의 행복을 생각한 거야. 나와 모모의 행복을 생각한다면 구단수 너와 결혼하는 게 좋겠지만 구단수 너의 입장을 생각해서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서민기하고 결혼하라고 말했었고. 그런데 이제는 아니야. 이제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했던 거고. 구단수 너를 좋아하는 내 마음이 진짜 잘한 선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러니까 나하고 결혼하자 구단수. 모모의 좋은 아버지가 되어줘 구단수. 결국 맹공희는 구단수에게 결혼하자는 이야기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얼마나 잘된 일인지 모르겠네요. 맹공희가 서민기하고 확실하게 헤어지게 되었으니 이제는 맹공희가 구단수에게 가도 되는 겁니다. 맹공희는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었고 많은 고생도 했었으니 이제는 구단수를 좋아해야 된다는 판단이 되네요. 강진아는 이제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민기 역시 강진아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맹공희는 드디어 서민기에게 헤어지자고 말을 했고 둘은 헤어지게 되었죠.
얼마나 시원한 한마디였는지 모르겠네요. 맹공희가 그동안 너무 답답하게 행동을 하고 있었죠. 서민기가 강진아를 아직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맹공희는 그 사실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맹공희 역시 서민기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헤어지지 않는 건지 이해되지 않더라고요. 많은 시청자분들 역시 맹공희가 왜 그러는 건지, 맹공희가 서민기하고 헤어지지 않아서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고 했었죠. 이제는 맹공희가 확실하게 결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맹공희는 이제는 아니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제는 정말 결정을 하고 자신의 인생을 찾아야겠다고. 더 이상 서민기의 옆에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도 맹공희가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모모가 서민기를 알아보기 전에 잘 결정을 했네요. 사실 맹공희가 그 전에 결정을 했다면 모모가 더 행복한 입장으로 세상에 나왔을 텐데 이렇게 맹공희가 혼자 모모와 함께 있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죠. 맹공희가 그 전에 헤어졌다면 아마 구단수와 함께 했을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모모는 구단수의 옆에서 행복으로 세상에 나왔겠죠. 그런데 너무 힘들었던 맹공이라서 모모가 일찍 나오게 되었네요. 그래도 아마 모모는 앞으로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 구단수도 다 알게 되었잖아요. 구단수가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으니 해결이 될 텐데요. 왜 맹공희가 지금 서민기하고 헤어지려고 하는 건지 서민기하고 강진아에 대한 모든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구단수는 예전부터 전부 다 알고 있었죠. 한국에 있을 때 이미 구단수는 듣고 있었습니다. 강진아하고 서민기가 이야기했던 것을 듣고 지금 맹공희가 많이 힘들다는 것은 알고 있었죠. 그렇지만 서민기하고 헤어지겠다고 맹공희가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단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정말 구단수라는 인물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그 오랜 시간 맹공희를 좋아할 수 있는 건지. 맹공희가 서민기 같은 인물과 결혼을 했는데도 구단수는 그래도 맹공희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네요. 그래서 너무 고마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단수가 아니었다면 맹공희는 더 힘들었을 겁니다. 맹공희가 얼마나 구단수에게 의지하고 싶겠어요. 맹공희의 인생에 서민기라는 인물이 등장하지 않았다면 맹공희는 서민기 때문에, 서민기 엄마라는 인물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고 힘들어하는 인생을 살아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맹공희는 모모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을 고민한 건데요. 이제는 구단수가 모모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네요. 모모의 아버지가 되겠다고 구단수는 말을 했었죠. 맹공희에게 결혼하자고 말을 하면서 자신이 아버지가 되어주겠다고요. 사실 맹공희는 그때 구단수의 마음을 받아들였어야 합니다. 맹공희는 가족을 생각하지 않았어야 합니다. 맹공희는 이미 구단수를 좋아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가족이 부모님이 맹공희에게 말을 했었죠. 모모의 진짜 아버지 서민기하고 결혼하라고요.
서민기가 결혼하게 되면 맹공희에게 모모에게 잘할 거라고요. 맹공희 아버지도 정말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단수가 맹공희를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맹공희를 두고 다른 사람을 좋아했던 서민기하고 결혼하라고 했죠. 맹공희 아버지는 자신의 과거 때문에, 자신이 구단수 아버지에게 잘못했던 일 때문에 맹공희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었네요. 맹공희 아버지와 강명자가 아니었다면 지금처럼 맹공희의 인생이 힘들어지지 않았을 거라는 판단이 되는데요. 맹공희, 이제 나와 결혼하자. 나 전부 다 듣고 있었어. 내가 프랑스로 떠나기 전에 다 알았다고. 맹공희 너를 두고 서민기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서민기하고 강진아가 그동안 무슨 악행을 만들었는지 나는 전부 다 알고 있었어. 하지만 맹공희, 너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었지. 맹공희 너가 제대로 결정하기를 바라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렇게 이제 서민기하고 헤어지겠다고 했으니 맹공희 너는 이제 행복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나와 함께 결혼하자 맹공희. 내가 이제부터 맹공희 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어. 그리고 모모도 내 아들로 함께 행복할 거고. 나는 처음부터 맹공희 너를 좋아했었어. 그리고 처음부터 모모를 책임지려고 했었어. 그러니 이제는 서민기가 아니라 구단수 나를 봐야지. 내가 결혼하자고 몇 번을 이야기했었니? 이제 너의 인생에 서민기는 없을 거야. 그러니 다시 나를 보고 남은 인생은 나와 함께 하자고 맹공희. 나는 정말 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으니 나만 믿으면 된다 맹공희. 나를 믿고 나에게 의지하고 살아가면 되는 거야. 할머니는 생각하지 마. 나는 할머니가 하는 대로 전부 다 했어. 그리고 나 역시 이제 할머니에게 의지하지 않아. 회사는 없어도 된다고. 회사는 할머니가 알아서 하겠지. 그래서 할머니가 회사를 가지고 나에게 아무리 뭐라고 말해도 나는 회사보다 할머니보다 맹공이 너를 선택할 거야. 모모를 위해서 이제 나와 함께 결혼해서 행복하자 맹공이. 결국 구단수는 맹공이를 찾아와서 결혼하자고 프러포즈를 하게 될 텐데요. 둘이 이제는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강진아하고 서민기는 이제 등장하지 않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맹공이가 구단수와 해피엔딩이 되는 결말이라면 사실 구단수하고 강진아는 더 이상 등장할 이유가 없는 거죠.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에 대한 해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